안녕하세요. 엄마가 알려줄게 뜨개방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수세미 이렇게 떠봤습니다. 여기 20코 잡아가지고 짧은뜨기 한번 돌리고요. 긴뜨기에서 이렇게 여기 허리는 여기 짧은뜨기로 5단을 떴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원피스 수세미를 떠 보겠습니다. 같이 시작해봐요. 시작하겠습니다. 고리를 만들고요. 사슬 20개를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개. 20개 한 다음에 여기 끝에다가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시고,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 올리세요. 사슬 하나 올리고 여기다 첫 코에다 두고 짧은뜨기를 해요. 첫 코에 하나 했어요. 또 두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를 계속 이렇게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뜨는 거예요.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을 쭉, 한 코에 하나씩을 짧은뜨기를 20개를 뜨는 거예요.
여기까지 뜨면 끝나는 거예요. 여기까지 떴어요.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코 했던 데 위에 이렇게 바로 코에다가 넣고 여기다 넣고 빼뜨기를 하는 거예요. 뻑뻑했냐. 여기다 넣고 빼뜨기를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여기 20코 했죠? 이제 한길 긴뜨기를 뜨면은 세 코를 올려주지 한길 긴뜨기 하나잖아요. 이렇게 하고 한 코에 이제 한 코에 두 개씩을 한 긴뜨기를 뜨는 거예요. 두 개, 한 코에 두 개씩 40코가 되게 하는 거예요. 한길 긴뜨기를 쭉 이제 한길 긴뜨기를 쭉 떠 갖고 오시면 돼요. 떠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떴어요. 이게 40코예요. 빼뜨기 여기 하시고, 그 다음에는 또 사슬 3개 돌려주고요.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씩을 뜨는데 이게 하나잖아요. 이거 하나, 여기 둘, 셋, 넷, 다섯 개만 일단 떠요. 다섯 개 떴죠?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주고 옆에 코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0개를 뜨고 사슬 하나 주세요. 여기 다섯 개 뜨고 여기 했죠? 여기 10개 뜨고 사슬 하나 주고 그 다음에 또 10개를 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0개 뜨고 사슬 하나 주고 또 하나, 또 10개를 또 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떴죠. 10개 뜨고 또 사슬 하나 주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까 여기 다섯 개 했죠? 다섯 개 했으니까 다섯 개. 그리고 여기다가 빼뜨기를 하시면 이제 이렇게 40개가 된 거예요. 여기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될 거예요. 또 한 단을 더 떠요. 3개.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하고 사슬 하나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뜨고 사슬 하나 하고 또 여기서 또 10개 또 뜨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셨죠? 이거 빼뜨기까지 했어요. 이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빼뜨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빼뜨기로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 좀 넓게 해주세요. 그다음에 여기 넘어와서 여기 거랑 여기 거랑 같이 붙일 거예요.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렇게 해서 붙일 거라서 이렇게 빼뜨기로 했어요. 빼뜨기를 한 다음에 사슬을 하나 줘요. 사슬 하나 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 둘, 짧은뜨기로 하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하고 여기 거하고 또 이렇게 여기는 짧은 빼뜨기를 해야 돼요. 빼뜨기를 이렇게 하고 빼뜨기 하고 또 돌려서 여기다 빼뜨기를 해서 빼뜨기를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가 됐어요. 아홉 개, 아홉 개. 여기다가 빼뜨기, 빼뜨기, 빼뜨기 하면 이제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18코예요. 여기 18코 블렁이야. 18코를 이 짧은뜨기를 이거 지금 한 단 떴지요. 짧은뜨기를, 짧은뜨기가 한 단, 두 단, 셋, 넷, 다섯 단을 떴어요. 다섯 단을 뜰 거예요. 짧은뜨기를 계속 여기 이제 여기 끝났으니까 사슬 하나 하고 여기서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코, 18코만 하고 여기다가 빼뜨기 두 단 떴어요. 세 단 더 떠 갖고 오겠습니다. 요거 짧은뜨기를 뺑 돌아서 다섯 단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두 단 떴으니까 세 단 더 떠 갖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 이제 다섯 단 떴죠. 다섯 단을 떴으면 여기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서 사슬 3개 해주고요. 같은 데다가 하나를 더 떠주고 사슬 하나 하고 같은 데다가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더 떠요. 두 개 더 뜨고 옆에 코에는 하나, 그 다음 코에도 하나, 또 여기는 하나 뜨고 같은 코에다가 뜨고 사슬 하나 하고 같은 데다가 두 개를 더 떠요. 이렇게 두 개 뜨고 여기는 두 개 뜨고 사슬 하나 하고 두 개 뜨고, 그 다음에 옆에는 한 개 뜨고 옆에도 한 개만 뜨고 옆에는 하나, 둘, 두 개 뜨고 사슬 하나 주고 두 개를 더 떠주고, 또 여기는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는 두 개 뜨고 사슬 하나 주고 두 개를 더 떠주고 두 개 뜨고 또 여기는 하나, 또 하나, 여기는 두 개, 사슬 하나 뜨고 하나, 두 개, 또 여기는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는 두 개, 사슬 하나 주고 하나, 두 개, 여기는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떠야 돼요. 두 개를 떠야지 맞아요. 두 개를 떠야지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빼뜨기, 여기다 빼뜨기 하세요. 여기다 빼뜨기 하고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여기다가 하나 더 하고 사슬 하나 하고 하나, 두 개 하고 두 개 하고, 여기는 두 개 했었잖아요. 아까 여기 두 개 했었는데 여기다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를 하는 거예요. 네 개를 하고 네 개 하고요. 여기다가 사슬 하나 한 데다가 똑같이 하나, 둘, 사슬 하나 하고 또 하나, 둘, 또 여기 두 개 한 데다가 여기다 두 개 놓고 두 개 놓고 옆에다도 두 개 놓고, 여기다 사슬 하나 한 데다가 둘, 사슬 하나 하고 하나, 두 개, 또 여기 두 개 한 자리에다 하나, 둘, 옆에도 두 개, 그 다음에 하나, 둘, 하나, 두 개, 또 여기는 하나, 두 개 하고 여기도 두 개 하고 또 두 개 했으면 여기 이제 여기다가 두 개, 두 개 뜨고 사슬 하나 주고 또 두 개 뜨고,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다 하나, 둘, 사슬 하나 하고 하나, 두 개 뜨고 여기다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또 빼뜨기, 빼뜨기 하고요. 여기다 넣고 빼뜨기 해서 사슬 3개 하고 하나, 여기는 계속 이렇게 이렇게 뜨는 거예요. 여기는 계속 뜨고 여기는 지금 4개 있잖아요. 여기다가 하나, 두 개를 뜨고요. 여기는 하나만, 여기는 두 개, 4개 한 자리에 여기 4개 했던 자리에다가 5개를 넣은 거예요. 2개 뜨고 하나 뜨고 2개 뜨고 해서 5개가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 하나, 둘, 사슬 하나 주고 하나, 둘, 여기다가 여기다 안 하고 여기다 뜨는 거예요. 여기다 해가지고 2개를 떠요. 여기는 첫 번에는 2개 뜨고 가운데는 하나만, 또 요 가생이 요 끝에도 2개, 그래서 5개를 뜨는 거예요. 여기 아까 4개 있잖아요. 여기 2개, 2개, 4개, 5개 이렇게 여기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또 2개 뜨고 하나 사슬 하나 하고 2개 또 떠이죠. 2개 뜨고 또 여기 4개 중에서 여기다가 2개를 떠요. 2개 뜨고 가운데는 하나, 끝에는 2개, 또 여기는 2개 뜨고 사슬 하나 주고 두 개 뜨고, 여기가 아니고 요 안쪽에다 넣어야 돼요. 안쪽에다가 두 개를 떠요. 여기는 하나만, 여기는 두 개, 이제 여기 요것만 하면 돼요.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뜨시면 돼요. 여기 4개 했던 데다가 5개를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또 하셨죠? 그럼 이제 이쪽으로 또 옮겨와서 사슬 또 3개 올리고요. 여기다가 또 똑같이 사슬 하나 주고 같은 데다가 여기는 똑같이 뜨는 거예요. 여기는 똑같이 뜨는 거라 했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5개 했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 2개, 하나, 하나, 2개, 6개가 되게 뜨는 거예요. 하나, 여긴 2개, 2개, 여기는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는 2개. 그러면 여기 5개에서 6개 됐어요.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똑같이 하나, 2개 뜨고 사슬 하나, 하나, 둘, 여기 5개 중에서 요 겉에다 하는 게 아니고 요 안쪽에다가 2개를 떠요. 2개, 또 세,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 끝에는 2개, 2개. 그리고 6개가 된 거예요. 6개 뜨고 여기 똑같이 뜨고 여기 6개 뜨고 이렇게 하고 또 여기까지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셨죠? 이제 여기 6개 떴어요. 6개 뜨고 여기다가 빼뜨기를 하시고 이쪽 또 옮겨와서 또 하나, 둘, 세 개, 또 여기다가 하나 더 사슬 하나, 여기다가 하나, 2개 뜨고요. 이번에는요, 여기 안쪽에다 뜨는 거예요. 항상 여기다가 2개 뜨고 2개 뜨고 3개, 4개, 하나씩, 여기다 하나, 여기 끝에는 2개, 2개 뜨면 7개가 되는 거예요. 둘, 셋, 넷, 다, 여, 7개, 7개가 뜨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두 개 뜨고, 여기다는 하나 뜨고, 여기다 하나 뜨고, 여기다 하나 뜨고, 여기는 두 개 뜨고, 이렇게 해서 요거 일곱 단, 일곱, 여기가 7개가 되면 여기가 끝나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뜨시면, 여기까지 오시면 끝나는 겁니다. 더 크게 뜨실 분들은 더 크게 한 단 더 뜨셔도 되고, 그거 사이즈 맞게 뜨시면 돼요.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서 끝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했습니다. 이게 하고 실 잘라주고요. 마무리 하시면 되고요. 실은 원피스 수세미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네요. 수세미 실로 뜨면은 사이즈가 이렇게 크게 나와요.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너무 커서 크게 뜨면 여기까지만 뜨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